아, 맛 없을 것 같아. 아, 역겹다 맛. 이런 게 나오는 기준이 뭐지? 네, 이번 리뷰도 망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성민입니다. 저희가 오늘 리뷰할 거는 바로 블라인드 리뷰인데요. 블라인드 리뷰라고 하면은 저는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여기서 제품을 받아서 바로 리뷰를 진행하는 형태인 것 같습니다. 촬영 준비할 때 기획팀이 저한테 컵라면을 하나 사오라고 하더라고요. 블라인드 리뷰로 하니까 제가 조금 더 리얼하고 더 솔직하게 리뷰를 진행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기획팀 제품 던져주세요. 어? 엄청 가볍네요. 그리고 안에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바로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박스 안에는 더 이상 없고요. 영어로 대놓고 적혀 있습니다. Life Straw라고, 한자로는 생명흡관이라고 적혀있네요. 아, 그림으로도 적혀있어서 그냥 흙탕물 같은데 하면은 정화된 물을 마시는 것 같아요. 이거를 <laughs> 컵라면을 준비한 이유가 이건가 보네요. 제정신이 아닌 것 같습니다. 또 밖에 규격이나 사용 방법에 대해서 나와 있고요. 이런 작동 원리 같은 거에서도 간단하게 설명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이 제품을 실험하기 전에 기획팀에서 제품 설명에 대해서 정리된 거를 저한테 전달해 준다고 하네요. 한번 받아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의 가격은 139위안이라고 하네요. 별로 딱히 싼 가격은 아니라고 느껴지고요. 캠핑이나 이런 돌발 재해 시 안심할 수 있는 식수로 만들어준다고 합니다. 또한 이 제품의 원리는 신장투석에 사용되는 필터를 통해서 물속에 존재하는 세균 같은 걸 99.999% 제거하고 완전 작은 먼지 입자들까지 걸러주어 깨끗한 식수를 제공해준다고 합니다. 이 제품 하나로 1000리터의 물을 걸릴 수 있다고 하네요. 그리고 무게는 57g, 크기는 22.5cm에 불과하여 휴대하기 편리하다고 광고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배터리나 전원이 전혀 필요하지 않다고 합니다. 이제 이 제품에 간략하게 알아봤으니 바로 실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윤성민 씨 집중해주세요. 본인의 오른손 있는 그쪽부터 차례대로 5개의 컵을 놨어요. 이제 저희가 들어가서 하나씩 빨대에 꽂아줄 텐데 그걸 먹고 이제 어떤 맛이 나는지 설명을 해주시면 됩니다.
불안해 벌써. 아, 맛 없을 것 같아. 폐활량이 안 좋은 건가? 응? 파맛 나는데요? 파맛? 이거 후레이크죠? 아, 역겹다 맛.
드시면 됩니다.
냄새 맡아봐도 되나요?
안 돼요.
안 나는데요?
안 나와. 안 나오는데요? 안 나와요. 저희 잠깐 멈춰도 되나요? 제가 방금 오렌지 주스인지 모르고 마셨지만 이게 오렌지 안에 그 조그만 약간 그런 것들이 많아가지고 안 빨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다음인 신라면이네요. 한 거 다시 빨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라면 스프 맛이 납니다. 아, 이 이상한 맛이랑 같이 나는데? 이게 뭐지? 그냥 라면 스프를 탄 맛인 것 같습니다. 되게 맛없네요. 이건 무슨 용도던데? 무슨 용도로 갖고 온 거죠?
이거 원래 실험하려고 했잖아요.
이거 블라인드 테스트로 가져오신 것 같은데 실패한 것 같습니다. 다음 핫초코도 먹어보도록 할게요. 이것도 안 나오는데요? 핫초코도 안 나오는데요? 어떡하죠? 이런 게 나오는 기준이 뭐지? 약간 점도 있는 건 안 나오는 건가? 네, 이번 리뷰도 망했습니다. 일단은 <laughs> 정리는 해야 되니까 후기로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의 타오바오 Life Straw 제품 실험까지 했는데요. 결과가 그렇게 좋지가 못했네요. 이게 라면 스프 탄 물이랑 라면 후레이크 탄 물은 걸러지긴 걸러졌는데 맛은 그대로 났었고요. 일단 맛을 바꿀 수 있는 빨대는 아니니까 그렇다고 치고, 근데 왜 핫초코랑 오렌지 주스는 되지 않았는가가 문제인 것 같습니다. 일단 오늘의 한 줄평은 알 수 없다입니다. 이유는 솔직히 제가 조금 겁이 나서 흙을 탄 물은 해보지 못하겠고, 근데 또 저렇게 핫초코랑 오렌지 주스 안 되는 거 보면은 그런 흙 탄 물은 빨릴까 생각도 됩니다. 제품 점수는 3점 주겠습니다. 일단 그나마 3점을 준 이유는 이 앞에 <laughs> 이 Life Straw 제품을 사면은 중국 빈곤한 아동의 그런 물을 마실 수 있는 문제를 해결해 준다고 하네요. 이런 좋은 캠페인을 봐서 3점을 주도록 하겠고요. 나머지는 없습니다. 그치만 이게 정말로 사용이 가능하다는 제품이라면 일단 크기도 작고 무게도 55g이었나요? 그 정도밖에 안 되는 것 같으니까 또 그런 방면에서는 사용할 수 있다면 굉장히 유용한 제품일 것 같네요. 그리고 또 이제 가격 면에서 한번 보자면은 그냥 평범한 사람이라면 139위안에 이걸 살 이유가 있을까? 아, 또 단점 하나! 빨대!
엄청 힘듭니다. 그런 일반 물을 빨 때도 힘을 엄청 들여야 돼요. 진짜 막 한번 빨 때마다 한 이만큼씩 차나? 계속 빨아야 그제서야 물이 좀 나옵니다. 하지만 저는 다신 이거 쓸 일이 없을 것 같고요. 오늘 리뷰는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도 또 좋은 제품 선정해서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